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들어오는 수급 때문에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국내 증시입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는 다음 업종은 누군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합니다. 이것을 다른 얘기로 하면은 덜 오른 업종이 누군가를 찾는 시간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코로나 때 유행했었던 언택트 관련주를 보느냐, 아니면은 언택트가 아닌 종목, 컨택트를 보느냐, 그것에 대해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미 다들 느끼셨겠지만 언택트 관련주가 주목받지 않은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점점 더 언택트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지고 있고, 언택트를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은 언제쯤 다시 오르나 그것만 생각하고 계실 텐데, 간단하게 결론을 내려드리게 되면은 언택트가 다시 유행하려면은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게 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셧다운이 다시 실시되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언택트는 경기방어주죠. 경기방어주라고 하면은 지수방어주를 말합니다. 왜? 지수가 하락할 때 지수 하락과 상관없이 주가가 방어가 되니까, 오히려 상승하니까. 뭐 다른 표현으로는 헤지라고 하던, 헤지라고도 할 수 있는데, 종합적인 면에서 봤을 때 언택트는 확실하게 지수방어 역할을 해줬었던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셧다운도 해제되고 경제 정상화 쪽으로 초점이 완전히 맞춰지고 그에 맞춰서 정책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돈이 풀리는 시장에서, 소비 심리가 다시 살아나는 시장에서, 코로나 상황이 극복되는 상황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정상화, 영업 정상화 쪽으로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업종들이 돌고 돈다라는 겁니다. 당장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아도 삼 분기, 사 분기 때 실제로 좋아질 만한 업종들, 삼 분기, 사 분기 때 좋아질 만한 뭐 건덕지가 없더라도 그냥 지금 당장은 지금보단 낫겠지라는 관점에서 수급이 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입니다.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통제되어 왔었던 라스베이거스의 카지노가 재개장을 했고요. 첫날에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렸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리는 이유는 당연히 인간의 중독성 때문이죠. 한때 인터넷에 유행했었던 확인 안 된 자료에 의하면은 도박은 거의 최정상급의 중독이라고 합니다. 도박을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쾌락은 물론 성공했을 때, 배팅에 성공했을 때도 높겠지만 단시간에 기대감이 완전히 쏠리기 때문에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죠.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다라는 것이고, 그런 심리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집에 꽁꽁 싸매져 있다가 갇혀 있다가 튀어나오게 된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보복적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동안 못 썼으니까, 그동안 못 해왔으니까 죽든 살든 일단 하고 보자. 따든 잃든 간에 일단은 하고 보자. 레버 당기고 보자라는 심리에서 다들 쏟아져 나온 것이죠. 물론 한국도 이럴 가능성이 있고 한국은 이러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동안 그 욕구에 못, 못 이겨서 뭐 집에 앉아서 마우스로 그리고 손가락으로 터치하면서 온라인 도박을 즐겼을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 덕분에 더블유게임즈의 주가가 어, 지금 최근에 언택트 수혜주로 해가지고 일부 상승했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지금은 사회적 거리가 해제되고 영업 정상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돈다라는 겁니다. 이거라고 하면은 파라다이스랑 강원랜드죠. 뭐 이 외에는 안 봐요. 왜냐? 수급이 좋아하는 종목은, 수급이 건드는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이 터치하는 종목은 강원랜드랑 파라다이스 뿐이거든요. 얘네도 솔직히 딱히 메리트는 없어요. 실적적인 면에서는 뭐 고저고만한 수준이지만 그래도 순환매 차원에서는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외국인 기관 입장에서도 계륵인데 진짜 너무 아쉬워가지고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그때 가서 이제 순환시킬 게 이제 파라다이스랑 강원랜드 같은 카지노 같은 거, 카지노 종목이라는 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노란 풍선이 강세를 보였었는데 정확하게 순서를 보고, 놓고 보게 되면은 사회적 거리두기 셧다운 해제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여행이 같이 돌고요. 여행이 돌기 전에 항공도 돕니다. 항공 돌고 이제 면세점 돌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행 돌음과 동시에 카지노가 도는 거죠. 여행도 여러 가지 성향이 있는데 과거 순환매로 떠올려졌었던 뭐 모두투어나 하나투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수그러들었고, 여행 테마는 이제 수급 논리보다는 그냥 명분이 있을 때 끌어올려지는 동호회성 종목, 일명 세력주라고 하죠. 작전주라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노랑풍선이나 뭐 참 좋은 여행 이런 것들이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 뭐 수급이 만질 만한 것은 이제 롯데관광개발이나 모두투어, 하나투어 요 정도, 요 정도로 압축이 되어 있다라는 거. 요런 것들이 돌고 나면은 이제 시간을 두고서, 시간차를 두고서 징검다리식으로 해가지고 카지노까지 건너 건너 오게 됩니다. 사실 이것도 까놓고 말씀드리면은 지수가 고가권에서 버텨줘야지, 꺾이지 않고서 시장 악재가 출현되지 않고서 일정 수준 시간을 벌어줘야지 순환매가 돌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코스피 코스닥 지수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 일 천하로 해가지고 일주일 정도 고가권에서 버텨주고 바로 꺾인다라고 하면은 수급 순환매가 여기까지 돌기 전에, 여기까지라고 하면은 이제 강원랜드나 파라다이스죠. 이쪽까지 수급이 오기 전에, 손길이 닿기 전에 그냥 바로 문 닫는다라는 거예요. 문 닫는다라고 하면은 상승 랠리가 끝난다라는 거. 근데 결론은 또 긍정적으로 내야죠. 결론을 긍정적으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승 랠리는 끝을 모르고서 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어디까지 가냐, 가는 길에 발목 붙잡힐 만한 미중 갈등 우려 이런 것들이 터지지 않느냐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확률은 절반보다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덜 오른 위주로, 덜 오르는 업종 위주로 계속해서 순환매가 도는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뭐 덜 오른 쪽에서 선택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가져가고 있는 종목을 계속 더 끌고 가면서 극대화할 수 있는 쪽, 수익을 조금 더 확보하는 쪽으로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선택지는 여러 가지인데 이거는 오로지 외국인 기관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중대형주 위주의 관점인 것이고, 시장을 썰어먹는 전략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천차만별로 다양하니까 개인 취향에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영역을 굳이 억지로 어, 파고들 필요는 없는 거죠. 공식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니, 아니지만 그래도 궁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종목과 그 투자자 간의 궁합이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억지로 먹어서 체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이 카지노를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전에 설명해드렸던 대로 그거부터 알려드리려고 했었습니다. 그거라고 하면은 항공주부터 보려고 했었던 거죠. 항공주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거부터 보고요. 이 다음번에는 면세점 시리즈에 이어서 항공 시리즈, 저가항공사, LCC 관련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면세점 이야기하면서 엘씨씨에 관해서 썰을 풀어드렸었는데 벌써 움직여가지고 조금 후행성 분석이 되게 됐어요. 제주항공, 티웨이, 어, 티웨이도 오늘 강세였고, 제주항공, 제주항공 방금 보여드렸고, 그리고 에어부산, 진에어. 어, 아직 덜 돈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개별 이슈로 해서 오늘 움직였었고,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도 매각 이슈, 개별 이슈로 해서 움직였었기 때문에 대형항공사와 저가항공사는 좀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 이 다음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클릭해서 타고 들어오실 수 있고요. 업종 순환매나 혹은 테마 순환매 같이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클릭하면 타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